와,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준비한 오늘 1, 2, 3라운드가 다 끝났는데, 와, 깨박씨 어땠어요?
3라운드, 예, 끝났습니다. 예. 오늘 어땠나요?
오늘 근데 진짜로 여태 대회 중에 모두마다 첫 대회, 솔로 대회, 두 번째 대회, 여포 대회, 세 번째 대회, 1인칭 대회, 패키지별로 다 꿀잼각.
그렇죠.
정말로 하나하나 정말로 재밌었어요. 전 보면서 진짜 많이 그리고 예?
너는 이 새끼야, 다음부터 해설 안 부른다, 이 새끼야.
저도 그래.
이 족같은 새끼, 이거. 아, 이거 침투력 빼면 아무것도 없는 새끼, 이거.
아니 그리고 아니 너무 커 목소리가 아예 안 들려 나.
씨.
근데 진짜로 나는 이제 빅파이 대회를 진행해봤지만
진짜로 근데 재밌게 많이 봤어요 진짜로.
네네.
정말 패키지별로.
사실 이게 그 솔큐 했을 때 뭔가 밸런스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잘하는 사람 밸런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좀 잘하는 밸런스, 그 다음에 예능팟 해가지고 밸런스가 적절히
그렇죠. 그렇죠.
아, 진이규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루어진 데다가 이제 성태랑 저랑 깨박이가 좀 이렇게 호흡 좀 불어넣으니까 와, 오늘 진짜로 제가 해설하면서 너무 재밌지 않았나.
네네. 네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잊지 말자 0204 앵지 사건 해가지고 <laughs> 대참사 날 뻔하고 다시 한번 김성태 팬분들한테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백킴스 진짜 여러 가지로 고민도 너무 많았어요.
이거 어땠어? 니가 해봤잖아.
이제 이런 거 처음 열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처음 열고 준비도 좀 많이 했는데, 옵저버 고민이라든지 약간 부족한 부분도 많았고,
뭐야, 끝난 거 같은데?
근데 진짜 잘 잡았어 오늘 옵저버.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았는데, 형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깨박이랑 기우장님 오늘 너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장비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이런 것도 있으면 저희 집 편하게 오세요. 예, 편하게 오시면 되니까.
예, 예. 무조건 오겠습니다.
예.
찐막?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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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근데 원래 3라운드로 공지인 거예요? 아까 뭐 4라운드라는 말이 많이 나왔는데.
원래는 4라운드였지.
그럼 뭐야? 한 판 더 해야지 뭐 하는 거야?
빨리 해!
형, 괜찮아?
아, 저 괜찮아요.
밑장 빼기 하네.
괜찮아?
저 좋아요.
괜찮아?
<laughs> 좋아요. 저 채! 오케이, 저 진짜 좋아요.
아, 찐막 갈까? 형들 어떻게? 찐막 가 말어? 어? 찐막 가 말어!
아, 100개 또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합시다.
네.
찐막 가는데 1, 2, 3라운드 투표를 합니다. 투표를 하고 제일 재밌었던 거 형님들이 투표를 해주시고.
재밌었던.
근데 이거는 투표할 필요도 없이 여러분들 여포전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민심은 몰라.
아, 그래?
모르고 마지막 맵 사막 맵으로 갑시다. 어때요?
상황맵이요. 옵저버 잡기 더 힘들 텐데.
괜찮아. 그냥 잡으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사막 맵으로 잡겠습니다. 자, 물타기 그만하시고, 자, 투표 올리겠습니다. 투표 어떻게 올려요?
제가 설정해 놓을게요.
형이 좀 올려줘.
예.
사막 맵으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맵 사막 맵으로 가고, 자, 1라운드 솔로 1등.
사막하면 또 케케케케지.
네.
찐박.
2라운드. 1라운드가 솔로전이었고 2라운드가 여포전.
1라운드 솔로 1등.
사막하면 또 케케케케지.
3라운드 1인칭전.
2라운드 여포 1등. 3라운드 1인칭 1등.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픈 마이크로 하면은 너무 헬파티 돼, 형들. 오늘은 약간 좀 대회를 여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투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표 진행할 거예요. 투표는 9시 5분, 9시 5분까지 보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방금 팔게요.
2분, 2분.
BJ분들 바로 지금 들어와 주세요. BJ분들. 사막맵.
자, 형님들 추천을 유도하기 위해서 형님들이 좀 좋아하는 음악 틀어드릴게요.
사막맵이 없는데, 형? 있어요. 어디?
없네? 원래 있었는데?
사막맵이 없다!
그러면 에란겔로 하자.
아,
아, 형들 사막맵이 없어.
아, 있잖아. 맵에 에란겔 있잖아.
아, 있네. 있네. 오케이, 오케이.
이건 근데 아직 모르잖아. 이것도. 이거 뭐, 투표하고 해야 될 거야.
뭐.
1인칭 나오면 1인칭 바꿔. 1분 남았거든, 투표.
야, 근데 내가 내 1인칭은 안 나와.
자, 형님들 빨리 좀 투표 좀 부탁드릴게요. 5분까지 투표하겠습니다.
1분 남았어요, 투표.
자, 1분 남아서 투표. 방금 파져 있고요. 자, 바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BJ분들. 마지막 세트입니다. 마지막 세트. 마지막 세트입니다.
아, 또 헬로님 100개
와, 100개
헬로엠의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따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마지막 세트고 바로바로 조인하셔서 4라운드 끝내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프리 법방은 이따 1시간 30분 뒤에 켜서 기뉴다 방송 걸로 키든지 깨박이 걸로 키든지 둘 중에 하나로
네네. 네네.
네.
키겠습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여포가 제일 재밌었어.
여포? 아, 근데 여포, 나도 여포가 좀 재밌었어.
계속 싸우는.
너는?
나중에 나도 여포. 왜냐면 종욱이 0kill 하다가 나중에 아예 top 10에서 그 전개가 재밌었어.
맞아. 뭔가 그 보는 쫄깃쫄깃한 것도 좀 있었고.
스릴에서.
뿐만 그리고 지상이가 아마 그때 몇 등 했었죠?
초반에 5kill, 5kill 하면서 1등, 그쵸.
5kill. 5kill 했는데 10몇 등 했잖아. 10몇 등인데 2등으로 상금을 타갔어.
맞아.
그렇지. 의외로 근데 10kill 이상이 한 번에 안 나고 오늘 최고 킬이 7kill 하나 7kill.
자, 그럼 투표 공개할까요, 지금?
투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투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토일렛 가서 총알 좀 빼고.
갔다, 나도 갔다 와야 돼.
네, 참여 마감.
형님들, 그 BJ분들은 빨리빨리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포 4,496표.
BJ분들. 아, 여포 1등.
자, 보라고. 네.
2라운드는 사막맵 하겠습니다.
오케이!
사막맵 여포. 여기 또 뭐가 있습니까? 페카도.
아, 그 다음에 뜨뜨집. 아, 그렇지.
뜨뜨지. 이거 두 개 중에 개싸움 나거든요. 개싸움.
주목하셔야 될 게 2라운드 때 5kill 한 사람이 2등 했어요.
네네. 그렇죠.
그럼 뭐다? 뜨뜨집 가서 뽀록으로 6kill 터지면 그냥 무조건 순위권에 드는 거야.
그렇죠. 말해줄게요. 페카도 뜨뜨집은 총만 주면 그냥, 총만 주면 1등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총만 주면 초반 3kill을 꽁kill을 먹는다 생각하는데.
아, 뜨뜨집이 아니라 사내궁이지라고 하는 형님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요? 예? 아니 씨발 무슨 의미가 있는데요?
아, 근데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의미 없어.
펍지 가서 그럼 시위라도 하세요. 아니 씨발 보자 보자 하니까 적당히 해야지. 아니 성태가 배급한 대통령이 아니 그만 좀 하시라고요. 아, 씨발 뭘 사내궁 뜨뜨집 싸우고 있어.
아, 똑같아. 똑같아.
그냥 똑같이.
똑같아. 똑같아.
아 진짜 적당히 해야지 진짜 네, 떼고 갑시다.
뚜에공 갑시다, 드래곤. 드래곤 갑시다.
막말로 유튜버 사람들은 다 뜨뜨집으로 알고 있고 아프리카는 산행으로 하는데 그 떼공해.
예. 그리고 그 뭐냐, 벤츠 선수, 차랄라 선수.
그렇죠.
약간 좀 왼쪽으로 좀 꺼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꺼져주시고요.
옵저버에 있지 말고 왼쪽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으로.
네.
저 화장실 와서 못 들었는데 뭐로 뽑혔나요?
옆으로 저도 화장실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뽑혔습니다. 네,
화장실. 그리고 경기 시작은 9분.
9분에 하겠습니다.
9분에 바로 시작할게요. BJ분들 바로 또.
4분만.
아우 시끄러워.
BJ지상님 별풍선 1000개 막죠.
아! 아, 지상아!
마지막 찐막.
야, 지상아 축하해.
M24가.
갑시다.
아, 나 깜빡하고 있었는데 지상 고맙다. 오늘 진짜 잘하더라. 너 얼마 주면 멸망전 우리 팀 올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지상아, 우리 빨간 옷 입고 티밍 할래? 아, 평생 먹고 살 만큼. 넌 그냥 키메적단 해라. 키메적단 해라. 뭐야, 9분에 고한다 그랬는데 왜 고 안 하지? K형 팀이 어떻게 돼요? 벤츠 K 형 마판 검색. 지상아 너도 잘하고. 뭐야? 렉 뭐야? 다이브니. 렉 뭐야? 다 그렇네?
멈춘다, 멈췄어.
안 움직여.
완장님 축하드려요.
계속 걸리는데?
안 움직여.
안녕하세요.
아, 안 돼.
이분 완장님 아니야 이거?
안녕하세요.
렉 너무 심한데?
아, 왜 이렇게 움직여?
상어는 이거 옆으로
너무 많이 걸린다. 이거 큰일 났다.
뭐 문어크.
아, 이거 안 돼.
안 돼.
상어는 A컵.
네, 개심하다.
매생 빌런이 2 더하기 2.
안녕하세요, 전우치입니다.
전우치. 전우치.
신발 주세요.
전우치. 안녕하세요.
보성이다.
아, 안녕하세요.
이제 괜찮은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인프라.
전우치.
그래.
축하드립니다.
오몽렌즈? 오몽렌즈.
후드 버릴게요. 후드 버리겠습니다. 후드. 하나, 둘, 셋.
나도.
벼룩시장이야?
오케이.
빠르네.
제스퍼가
두비두바빠.
시청자분들, 저 여포 할까요? 아니면 존버 할까요? 딱 얘기해주세요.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존버 하라고? 아니, 이 새끼들 자꾸 내 실력을 의심하네?
그냥 여포고 존버고 염병하지 말고 top 50 만들자.
페카도 가야 되겠다. 아이씨.
아니, 나땅아 니한테 뭐라고 하잖아, 저 남자분이.
오져버렸다, 오져버렸다, 오져버렸다.
나땅아, 너 죽일 거야.
딴따단 딴따단 딴따단. 지상이 사망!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요. 아, 왜 이러세요? 살려주세요.
케이야 그냥 호량풍류 노래 틀고 를자.
아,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요! 미친 새끼인가? 아니, 왜 이래? 미친 새끼인가?
이 새끼 누구야? 아!